오늘은 다음 시즌에 추가될 신규 영웅에 관한 내용을 말해주려고 해. 13시즌이 시작되면서 오버워치의 여러 맵들의 신규 영웅에 대한 떡밥들이 등장했는데, 우선 오아시스 맵에서 대학전장 리스폰 지역을 보게 되면 어느 한 컴퓨터에 새로운 메일이 온 걸 볼 수 있는데, 이 메일 내용에는 벤처가 속한 발굴팀 집단이 바나듐이라는 희귀한 광맥을 발견하면서 연구를 위해 오아시스가 계약을 하게 되는데, 이 희귀 광물이 인간에게 더 안정적일 거라는 내용과 함께 바나듐의 생체 사용을 통해 군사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는 내용 등이 들어있어. 추가로 서킷 로얄 공격팀 리스폰 구역 탁자 중 한 곳에 태블릿이 놓여있는데, 솜브라를 픽한 뒤 가까이 다가가면 해킹이 되는 모션과 함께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어. 내용은 타겟이 감시 병력을 피해 달아났고 그 이후로 상대방을 찾게 되면서 금액을 지불하고 무언가의 일을 맡기는 내용을 가지고 있어. 추가로 공개된 떡밥들은 유킨 스트리트 맵의 중간 스폰 지역에 오아시스와 동일한 낙서들이 존재하고, 하바나 두 번째 거점 2층에 있는 컴퓨터에서도 새로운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어. 다음은 눔바니 맵 공격 쪽 리스폰 지역에 가보게 되면 새로운 도시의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, 아마 신규 영웅과 관련된 맵일 것으로 보여. 그리고 공격팀 스폰 지역 앞 카페에 가면 에피가 오버워치에 합류했다는 내용도 확인할 수 있어. 추가로 시즌4 배틀 패스에 들어있던 무기 장식품 중에 소리 수정이라는 아이템을 확인할 수 있는데, 이 수정과 오아시스에 있는 수정의 모습이 유사한 것으로 봐서 다음 영웅의 스킬은 소리와 관련된 스킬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? 나는 오랜만에 꽤 괜찮은 떡밥들이 나왔다고 생각해. 출시가 매우 기다려지는 14시즌 신규 영웅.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? 제발 재밌어라.